채널 돌리지 마세요. 아직 감사 인사가 남았습니다. 안녕하세요, 와푸밸입니다. 구독자분들, 시청자분들 덕분에 감사하게도 구독자 1000명을 돌파했습니다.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그동안 해주신 응원, 칭찬, 그리고 값진 조언들이 이렇게 꾸준히 영상을 올릴 수 있는 힘이 된 것 같아요. 다시 한번 정말 감사합니다. 저는 여러분께 와인을 가장 쉽게 전달하고 싶어요. 와인은 생각보다 어려운 게 아니구나. 와인 생각보다 재미있네 라고 한 분이라도 더 생각하실 수 있도록 앞으로도 더욱 노력하겠습니다. 제가 그동안의 채널 운영을 뒤돌아보면서 와인 커뮤니티, 유튜브 등에 있는 제 영상에 시청자분들이 달아주신 댓글들을 쭉 살펴보았는데요. 제가 거기에 답글을 달면서 가장 자주 하는 말이 있었습니다. 더 재밌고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였어요. 이 마음 변치 않고 더욱 재밌고 좋은 영상으로 다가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